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출고 오늘 한 건이 있어서 영상 촬영하게 됐고요. 차량은 23년식 구센입니다. 예, 이 차량은 리타더랑 무시동 히터랑 다 들어간 모델이고요. 에어컨은 없는 모델이고, 지금 보시면은 대전 이제 사장님께서 계약을 해주셔서 개별넘버 이렇게 장착해서 출고까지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원래 처음에 갖고 왔던 거는 카고 차량이었는데 이 차량 윙바디로 구조 변경해서 출고가 됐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은 윙바디 신품이 나왔고요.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사장님 원하시는 대로 높이 2600, 길이는 2500으로 제작된 윙바디 차량이고요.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GRP 판넬, 통판넬을 사용했고요. 뭐 서스 옵션은 안 들어갔지만 아주 잘 되어 있고, 지금 보시면은 하부 방청 작업도 깔끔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. 도포를 좀 많이 해달라고 했어요. 예, 하부가 어쨌든 간에 부식이 제일 많은 부분이니까 하부에 도포 좀 많이 해달라고 해서 아주 넉넉하게 도포가 다 됐고요. 사장님 요청 상황에 있어서 여기 토끼등 하나 장착을 했고요. 근데 요거는 아마 검사 때 안 될 수도 있어요. 검사 때마다 풀어야 될 수도 있어서 요거는 비추천합니다. 네, 어쨌든 요청사항이라서 일단 해드렸고요. 그리고 구조 변경 완벽하게 끝났고, 지금 보시면은 김천 특장에서 이렇게 새 윙바디를 제작을 했고요. 지금 아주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. 여기 이제 윙바디 반대편 보시면은 깔끔하게 뭐 다 잘 제작이 됐습니다. 보시면은 깔끔하게 다 제작이 됐고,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. 이축 타이어 완전 새 거고요. 축 타이어도 8, 90% 남아있는 상태고요. 거기다가 어제 카메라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네, 사장님께서 4채널 카메라 플러스 이제 여기 보시면은 사각지대 카메라랑 그 다음에 윙 내부 카메라까지 다 설치가 끝났고요. 등록증도 다 나왔고 그 허가증도 다 나와서 넘버랑 해서 이렇게 장착을 해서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났고요. 작업은 이제 좀 이따가 사장님 오실 겁니다. 오시면은 운전연수 2시간 들어가야 돼요. 사장님 초보분이시기도 하고 운전연수를 원하셔서 운전연수 2시간 잡아드렸고요. 그거는 비용은 제가 내기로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요거 출고건 하나 있고요. 좀 이따가 저희 담당 기사님 오시면은 출고를 해드릴 예정에 있습니다. 네, 조금 사장님이랑 저희 그 담당 선생님 오셔서 지금 이제 수업을 하고 계시고요. 무슨 수업이냐라고 하는데 듣고 안 듣고는 한 차이 납니다. 네, 요거는 어쩔 수 없어요. 예, 차량 지금 얘를 관리하는 방법부터 운행하는 방법, 축사용법 굉장히 중요합니다. 뭐 축사용법 처음 초보자분들이, 저도 처음 이 일하러 왔을 때 축이 뭔지도 모르고 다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거를 어떻게 합니까, 초보가. 이런 거서부터 디테일하게 하나씩 잡아나가는 게 이 수업의 목표고, 그 다음에 안전운전 할 수 있게 처음에 당황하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제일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요거 구쎈 출고를 하게 됐고요. 요거 출고를 하게 되면 그 사장님께서 바로 이제 조만간 일 투입하실 거니까요. 뭐 처음 초보인 분들 이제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합니다. 네, 얼마나 일 내가 열심히 할 건지. 화물 경기 어렵습니다. 제가 뭐 좋다고 얘기 안 했어요. 어려운데 잘하시는 분들은 아직도 잘하시고요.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또 하고, 어떤 사업이든 버텨야 될 때도 있고 돈 벌 때도 있고 하니까 한번 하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음트럭 방문해 주셔서 상담 받으시고, 자, 뭐 본인이 원하시는 톤수의 차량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